화폐상습진은 다른 습진과 다르게 특별한 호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대체로 모든 습진은 호전되는 과정에서 각질이 생기고 상처가 아물면서 병변이 축소됩니다. 그런데 화폐상습진은 특별하게도 병변이 확대됐다가 각질이 생기는 과정을 거치고 오랜 기간 각질이 축적된 이후로 그게 가피가 탈락되면서 낫는 것이 특징입니다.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질환을 치료할 때 환자분들이 느끼는 가장 힘든 게 뭘까요? 바로 두려움일 겁니다. 특히나 화폐상습진인 경우에는 그 두려움이 너무나 큽니다. 치료를 하면서도 잘 낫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잘 낫고 있는 걸까요? 이렇게 낫는 게 정상적인 치료 과정일까요? 라는 걱정을 하십니다. 이런 걱정의 이유는 두려움 때문이죠. 화폐상습진 자체의 증상이 대체로 심하니까 겁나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증상이 엄청나게 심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반대로 나는 증상이 경미한데? 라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화폐상습진은 대체로 천천히 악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경증 상태로 있다가 어느 날 문득 엄청나게 심하게 악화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경미한 상태로 있다가 갑자기 며칠 만에도 열 배, 백 배로 퍼지는 그런 증상이거든요. 이런 경험을 한번 하고 나면 두려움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이런 두려움을 갖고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사실은 걱정하는 게 당연한 것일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묻는 게 보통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진물은 도대체 어떻게 멈추나요? 그리고 환부가 약간 커지면서 각질이 생기는데 잘 낫고 있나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각질은 점점점 사라지는데 왜 환부는 약간씩 넓어지는 것 같죠? 왜 안 줄죠? 라고 하시거든요. 이 세 가지 질문들의 핵심은 뭐냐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왜 그러냐면 호전 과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화폐상습진의 호전 과정을 세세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화폐상습진의 호전 과정을 알기 전에 먼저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화폐상습진은 초기나 중기에 오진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질환입니다. 처음에 작은 수포 형태로 발생하기 때문에 벌레 물린 것으로 진단되는 <laughs> 경우도 흔합니다. 아니면 단순 알레르기로 진단하죠. 뻥뻥뻥뻥 뭐가 생기니까 알레르기입니다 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발생 초기에는 진짜 모기 물린 것 같은 수포들이 작게 생기고 팔다리에 주로 발생을 하게 되죠. 이게 바로 장액성 구진, 소미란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점차 군락을 형성해서 타원형 형태를 보이면서 주로 사지 외곽으로 발생하는 게 바로 화폐상습진입니다. 이때가 되면 동그란 모양을 그리는데 동전 모양 습진이라고 하는 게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동전 모양 습진, 화폐상습진 형태를 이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 형태는 모기 물린 모양으로 산재된 구진, 소미란의 특징이고, 이 구진들과 소미란들이 합쳐지면서 동전 모양을 그리게 되는 게 화폐상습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초기 형태에는 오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딱 보면 알 수 있는데 사실 많이 본 원장님이 아닌 경우는 사실 이걸 자꾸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파리에 물렸다, 곤충에 쏘였다, 혹은 알레르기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대체로 중기는 넘어가야만이 화폐상습진으로 진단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화폐상습진은 수포가 생기면서 진물이 형성되는 게 워낙 심하다 보니까 경험 없는 의사가 보게 되면 이 차 감염으로 오해하게 됩니다. 병변이 너무 심하고 진물이 펑펑펑 나오니까 당연히 습진이 이 차 감염된 것으로 진단하죠. 그래서 항생제를 무리하게 처방되는 경우들이 흔합니다. 하지만 화폐상습진은 세균 감염이 잘 안 생깁니다. 거의 안 생긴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화폐상습진 호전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야 합니다. 우선 스테로이드를 사용한 경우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습진의 호전 과정을 이야기할 때 언제나 먼저 언급하는 게 스테로이드의 유무입니다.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다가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그렇습니다. 문제는 화폐상습진은 다른 습진에 비해서 리바운드 현상이 매우 심한 편에 속합니다. 증상 자체도 심한 질환인데 리바운드도 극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의 증상 편차가 큽니다. 어떤 분은 리바운드가 경미한데 어떤 분은 정말 심하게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증상이 만성화된 경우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한 경우와 반대로 증상이 극심하게 악화되는 시기에 스테로이드를 산 경우에 서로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후자의 경우는 원래 악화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심해질 타이밍에 스테로이드를 쓰다가 중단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증상이 더 극심하게 리바운드 현상이 올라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통상 리바운드 현상은 최근 일, 이 개월 이내에 먹은 약이나 바른 약을 사용한 경우에 리바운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화폐상습진의 경우 일, 이 개월 정도 기간 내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한 경우다 라면 리바운드 현상이 약하게라도 거의 생깁니다. 또한 사이폴엔 같은 강한 약을 복용한 경우에 끊으면 혹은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다 끊는 경우에도 리바운드 현상은 더 심하게 발생하겠죠. 일반적인 습진성 질환의 리바운드 현상은 생겼다 사라지는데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화폐상습진은 이것보다 약간 길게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중증 질환이라는 의미죠. 두 번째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리바운드 현상이 발생하지 않겠죠. 다만 화폐상습진의 특별한 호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화폐상습진은 다른 습진과 다르게 특별한 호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대체로 모든 습진은 호전되는 과정에서 각질이 생기고 상처가 아물면서 병변이 축소됩니다. 그런데 화폐상습진은 특별하게도 병변이 확대됐다가 각질이 생기는 과정을 거치고 오랜 기간 각질이 축적된 이후로 그게 가피가 탈락되면서 낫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말 특별하죠. 대부분의 습진은 상피화 과정을 거치면서 낫게 되고, 그러니까 홍조가 줄고 가려움도 줄고 각질이 생기고 병변이 확연히 줄어들면서 호전되는 거니까 눈에 확연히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화폐상습진은 초기에는 병변이 넓어지니까 악화되는 것처럼 보이고 병변이 더 퍼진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 과정을 거치고 나서야 호전되는 거거든요. 결과가 늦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화폐상습진의 호전 과정은 사실은 과정별로 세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동전 모양의 화폐상습진이 생겼다고 가정을 하면요, 치료를 하게 되면 바로 수축되고 호전되는 게 아니라 병변의 크기가 약간 커집니다. 좀 넓게 커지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대체로는 약간 커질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퍼지는 양상은 환자마다 병변의 부위마다 다릅니다. 병변의 외형이 넓어진 상태에서 진물이 점차 줄게 됩니다. 즉 체액 정체가 누출되는 것이 줄면서 진물이 굳으면서 가피가 쌓이는 형태죠. 이때 형성된 가피가 화폐상습진의 전형적인 모습을 그리죠. 그래서 가피가 매우 두꺼운 경우도 있고 얇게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폐상습진의 전형적인 형태인 이 쌓인 가피는 두꺼운 형태인 경우는 사실은 진물의 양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진물이 많은 경우는 가피가 매우 두껍게 형성이 되고요. 진물이 적게 생긴 경우는 가피가 얇게 형성이 됩니다. 이후에 가피가 덮인 상태로 오랜 기간 유지되다가 일정 시간 경과되면 가피가 와르르 탈락되게 됩니다. 이 가피가 탈락되는 속도를 와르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정도로 탈락이 되거든요. 각질이 탈락된 이후에 바로 정상세포로 그러면 돌아가느냐? 그건 아니고요. 얇은 각질들과 습진 병변이 얇게 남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차 피부가 재생되면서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화폐상습진은 스테로이드를 안 쓴 경우에도 병변이 확대되고 가피가 두껍게 형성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치료가 되는 과정이지만 이걸 악화된 상태, 환부가 더 두꺼워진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오해해야 하는 거죠. 하지만 가피 밑에 진물이 멈추면서 새살이 형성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호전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과정만 거치면 사실은 화폐상습진은 갑자기 와르르 사라지는 특징을 보이게 되겠죠. 그렇다면 화폐상습진은 가피가 탈락되면 그냥 한 번에 호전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고 일정하게 꾸준히 호전되는 그런 질환은 아니고요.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낫습니다. 문제는 화폐상습진은 호전과 악화를 반복할 때 악화되는 정도가 관리 여부에 따라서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환부 관리를 못하거나 긁거나 물에 자주 노출되거나 음식 관리가 안 되는 경우에는 악화되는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호전 과정에서의 악화의 변동성이 큰 이유는 뭐냐면 체액순환 정체라는 화폐상습진의 원인과 관련이 큽니다. 이 체액순환 정체라는 게 한 번에 사라지는 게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사라지는 특징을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폐상습진은 진짜 다 사라질 때까지 절대로 안심하면 안 되는 질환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